처음이었어요. 깜짝 놀란 것은 교도소에도 성가대가 있더라고요. 성가대 끝나니까 막 들어와요. 그리고 앞에 예배 인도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서로 형제님 막 이러면서 하는데 얼굴 봐서는 전혀 그분들이 죄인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선한 얼굴. 근데 제 순서가 돼서 제가 맨 마지막 순서로 나가서 너는 내 아들이라 부르는데, 이 노래가 요즘 군가가 된 거 아세요? 군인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거든요. 근데 그곳에서도 막 부르더라고요. 제가 이 너는 내 아들을 막 부르는데 그 죄수복을 입은 형제들이 막 손을 들고 막 울면서 이 노래를 따라 부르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저분들하고 나하고 차이점이 뭘까? 차이점은 한 가지였어요. 그분들은 걸려서 들어와 있는 거고 저는 안 걸려서 안 들어간 거였어요. 솔직한 고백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많이 봐주셨어요. 정말입니다. 하나님 정말 저를 너무너무 많이 봐주셔서 제가 그 은혜를 알아요. 그 중에는 살인죄를 범하고 들어오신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람을 죽인 적은 진짜 없습니다만 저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잖아요. 예수 죽인 죄인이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찬양을 하면서 마치겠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어떠함과 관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믿음으로 선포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말씀하십니다. 저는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믿는다라고 제가 선포하면 믿어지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하나님을 믿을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요. 우리는 믿을 수가 없어요. 제가 깨달은 것은 여전히 저를 믿어주시는 그 하나님, 그 사실을 제가 억셉트하는 것을 우리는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거더라고요. 그죠? 하나님이 나를 늘 믿어주신다는 그 사실을 내가 억셉트하는 거, 그게 믿는 거더라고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저를 의심하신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저를 포기하신 적이 없어요. 얼마나 큰 은혜인 줄 아십니까? 어떻게 저에게 가정을 맡기세요? 어떻게 저에게 이런 사역을 맡기세요? 솔직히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두렵고 떨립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 이 자리에 제가 서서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요, 저는 정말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의 감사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주어진 이 시간, 여러분에게 유언처럼 이 노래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아멘. 우리 여자분들 섭섭하세요? 나는 딸인데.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것이라고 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원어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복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남녀 구분의 아들이 아니라 피스메이커로 살아가는 사람. 아멘.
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저는 이 교회가 그 하나님의 아들들로 가득 찬 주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네. 다음에 혹시 또 기회가 된다면 더 성숙된 모습을 만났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우리 뵐 수 없게 된다면 천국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웃지 마시고 아멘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다시 한번 물을게요. 우리 다음에 못 만난다면 천국 가서 뵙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제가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짜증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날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힘들고 지쳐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흐를 때에 밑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내 삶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할렐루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나의 사랑하는 내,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네, 다시 한번 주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영광의 박수는 올려드렸는데 앵콜이 안 나오네. 저거 짰어야 됐는데 이게 참. 이거 팔십 마일이나 달려온 분들인데 제가 피아노 치고 노래 부를 수도 없고 참. 자, 아, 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요. 어, 이 두 분의 그 찬양 사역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 아들들에게, 예, 그 다니엘하고 그다음에 존인데요. 제가 개인적인 팬이에요. 어, 존 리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장르의 찬양을 또 곡을 많이 만드는데 <clears throat> 유튜브 가시면요, 존 오파, 오빠를 오파라 그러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오빠 맞죠? 예, 존 오빠인데 오파 해서 O F A R H E 하면 어, 이 그 존을 따르는 굉장히 팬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한 명이 저예요. 예. 근데 하여튼 그래서 귀한 사역이 지금 우리 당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제 자녀들까지도 가는데요. 아마 귀한 찬양, 그 뭐 새로 만든 찬양 있으시다면요, 목사님. 아니, 우리 저기 그래서 하나 앵콜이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무대 위로 제가 초청하겠습니다. 아, 무대 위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없는데. 네, 그죠? 네. 네, 저도, 저도 이렇게 센스는 있거든요. 원하지 않는데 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좀 뭐 같이 좀 맞아야 되는데, 그죠? <laughs> 어, 찬양 너무 취하셔서, 예, 아, 너무 표현이 멋있습니다. 어, 주의 이름 찬양이라는 곡을 좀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 피날레를 좀 너무 쳐줘도 안 되니까. 예. 여러분 찬양하면 예뻐져요. 아멘.
아멘.
예뻐지니까 찬양하면 기뻐져요. 그리고 또 찬양하면 바빠집니다. 월화수목금토 주일이 매일매일 찬양이 되는 이유가 있는 거 아시죠? 월요일은 원래 찬양하는 날. 맞아요? 화요일은
화끈하게.
화가 나도 찬양하는 날. 수요일은 수시로 찬양하는 날. 목요일은 목이 터져라고 찬양하는 날. 금요일은 금방 찬양하고 또 찬양하는 날. 토요일은 토할 때까지 찬양하는 날. 우린 주일이라고 그러지만 세상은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은 일일이 찾아다니고 찬양하는 날. 사실 제가 이건 어디서 힌트를 얻었냐면, 제가 학교 다닐 때 어, 그 라면집에 갔는데 옆에 벽에 써있더라고요. 월요일은 원래 술 마시는 날. 그래가지고 맨날 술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바꿔버렸어요. 제가. 찬양하는 걸로. 할렐루야.
저는 오늘 사실 여기 와서 몇 가지 좀 놀랐는데요. 그러니까 처음에 어, 그 내 영혼이 은총을 찬양할 때, 그리고 막 계속 우리 매달려서 했잖아요. 메들리로 뭐 찬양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런 찬양을 앉아서 할 수 있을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 어, 아까 한 분 일어났을 때 한 분. 예, 그래서 내가 아니 뭐 저를 위해서는 일어나실 필요가 없지만, 예, 어떻게 찬양할 때 아, 성경 어디에도 앉아서 찬양하는 말 없거든요, 사실. 있으세요? 혹시 발견하시면 제가 찬양 씨디를 그냥 드릴게요, 제가. <laughs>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마치겠는데, 우리 사실 박성호 목사님은 개인적으로 정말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이고, 또 목사님도 저를 좋아하시고, 더, 더 그, 어, 옛날에 저쪽에 선랜드 캠퍼스 있을 때 저희들이 연애하는 줄 알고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laughs> 그랬는데 절대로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어, 정말 너무 귀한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선물 주셨어요. 네. 여러분 계실 때 잘 섬기십시오. 네, 정말입니다. 있을 때 잘하십시오. <laughs> 어, 마지막으로 찬양할 텐데요. 어, 전 일어서시라고, 이 수준 있는 교회는 저는 뭐 이렇게 일어서세요, 뭐 안, 저 이거 안 하거든요. 그냥 말씀대로 그냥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laughs> 할렐루야. 주님께 박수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의 이름 찬양해. 주의 이름 찬양해 놀라우신 그 이름 내 영혼이 주님을 기뻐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길과 진리 새 생명 나를 자유케 하였네. 주 이름, 주의 이름 찬양해 놀라우신 그 이름 내 영혼이 주님을 기뻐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길과 진리 새 생명 나를 자유케 하였네. 주 찬양 날 사랑하신 주, 주 찬양 날 사랑하신 주님, 주 찬양 그 이름 찬양해 존귀하신 그 이름 예수. 더 크게 박수하겠습니다. 주님을 생각하면 기쁘지 않으세요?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이십니다. 주 이름 찬양해, 주의 이름 찬양해, 놀라우신 그 이름, 내 영혼이 주님을 기뻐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길과 진리 새 생명, 나를 자유케 하였네. 주 찬양, 날 사랑하신 주, 주 찬양, 날 사랑하신 주님, 주 찬양, 그 이름 찬양해, 존귀하신 그 이름 예수. 주 이름 찬양해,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존귀하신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그 이름 찬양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이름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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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이름 찬양해, 놀라우신 그 이름, 내 영혼이 주님을 기뻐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길과 진리 새 생명, 나를 자유케 하였네. 주의 이름 찬양해, 주의 이름 찬양해, 놀라우신 그 이름, 내 영혼이 주님을 기뻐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길과 진리 새 생명, 나를 자유케 하였네. 나를 자유케 하였네. 나를 자유케 하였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십사 년도 첫 총동원 금요 우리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귀한 주의 종 찬양사역자 이은수 목사님, 또 사모님 되시는 이혜영 사모님 보내주셔서 그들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 속에 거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체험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것이 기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 기쁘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러한 복된 교회 그리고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 교회에 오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진산 목사님 참 저희 교회에 보내주셔서 이 나이 때까지 참 거의 이제 일 년이 넘도록 수고하셨는데 지난 수요일부터 몸이 좋지 않아 또 화장실을 여러 번 넘게 가면서 피, 피 검사를 하는 가운데 소변에서 피가 섞여 나오는, 그리고 간 수치가 너무 높아서 몸이 굉장히 지금 연약해 있어서 너무나도 힘든 그리고 위험한 상황이 아닌가 할 정도로 지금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우리 김진산 목사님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김진산 목사님 외에도 여러 가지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 이 시간 라파 하나님의 그 치료하시는 광선이 그들을 덮어주셔서 약한 부분이 좀 강해지게 하시고 약한 부분이 또 강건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은수 목사님 네 분의 자녀 우리 다니엘과 존을 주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참 믿음의 가정에서 잘 자라나게 하셨는데 이들이 그 부모보다도 더 귀하게 참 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이 세대의 음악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복된 찬양하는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공부하는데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고 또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 찬양사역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동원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주께 속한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언제까지나 그들의 목자가 되시고 그들을 보살펴 주옵소서.
아멘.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님이 복의 근원임을 알아 주님께 도움을 청하고 환난과 근심에서 벗어나 우리 지역이 넓힘을 받길 소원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찬양 사역으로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은수 목사님 네 분과 그 사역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 모두 마쳤고요. 오늘, 어, 광고는요, 어, 우리 박가 수영 권사님께서 귀한, 어, 맛있는 빵을 준비해 주셨는데 챙겨 나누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네.